이번 영상은 끄다의 과거 turned off의 발음입니다. 대화 속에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음해서 발음해야 하는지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음 기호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 하고 시작하죠. 혀끝 치경 위치에 대셔서 t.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3자와 R이 오는 R 동반 모음입니다. 이 발음은요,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을 해요. 입술도 앞으로 내밀어주고요. 혀뿌리 쪽 목구멍 쪽으로 당기셔서 혀끝은 천장에 닿지 않도록요. Er, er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형이에요. 강조할 때는 er 하고 강하게 발음하지만요. 문장 속에서 특별히 강조되어지지 않을 때 그냥 약하게 짧게요. Er, er 이렇게 발음하는 소리도 있어요. 그리고 n입니다. n도 t와 똑같은 혀 위치예요. 보시면 d도 있죠. T, N, D 모두 t, n, d 같은 혀 위치입니다. 여기 혀 위치 끝 대셔서 붙이면서 n 떼면서 d, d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 turned가 되겠죠. 다음은 이제 off입니다. Off는요, C 거꾸로 모양 발음 기호예요. 위아래로 길게 놀랐을 때에 어 하고 놀라는 것처럼요. 하면서 소리는 오라고 냅니다. 어, 어. 입모양 때문에 어 소리가 더 많이 나요. 점점 표시 길게 발음합니다. 올라갔다 내려온 리듬으로 어, 어. 네, 이렇게요. 어 합니다. 그리고 F로 끝났죠? F 발음 편하게 아랫입술 안쪽 근육을 살짝 올리셔서요. 윗니 끝이 닿으면 네, 이렇게 바람 살짝 밀어내듯이 내보냅니다. Off, off. 이렇게 각각 발음은 turned off예요. 그렇지만요, 문장 속에서 또는 대화 속에서 빨리 발음할 때 turned off 하고 발음하기 바쁘고 매끄럽지 또 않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발음이 디귿으로 끝났기 때문에요. 연음이 되는 거죠. 뒤에 오는 어 하는 소리가 더, 더가 되겠죠. 이렇게 turned off가 되는 거예요. Turned off. 뒤에가 강세가 있습니다. 예, 1강세, 2강세. 그러면 여기 조금 약한 강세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가장 강한 강세예요. Turned off, turned off가 되겠죠. Turned off. 네, 같이 해볼게요. Turned off, turned off. 여기 강형으로요. Turn 이렇게 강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좀 편하게 힘 빼시고 turned off. 빨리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Turned off, turned off. 네, turned off 했습니다. 그러면 문장 속에서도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나는 TV를 껐다. I turned off the TV 라고 합니다. 네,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I turned off the TV.
네, 빨리 하시면 이렇게 연음하셔서요. Turned off, turned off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I turned off the TV. 한 번 더요. I turned off the TV. 네, 다음 문장은요. 그는 불을 껐다 예요. He turned off the lights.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He turned off the lights. 연음하셔서 같이 해볼게요. He turned off the lights. 한 번 더요. He turned off the lights. 네, 빨리 더 해보겠습니다. He turned off the lights. 한 번 더요. He turned off the lights. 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